공유는 현대사회가 안고 있는 공동체의식 실종, 과잉 생산 및 과대 소비에 따른 자원 고갈 등 여러 경제 및 환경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는데요. 공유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는 마포구의 성과는 올해 역시 빛났다고 합니다. 바로 서울시가 스물다섯 개 자치구를 대상으로 실시한 공공자원 활성화 인센티브 사업 평가에서 작년에 이어 우수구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공유 확산을 위해 서울시가 스물다섯 개 자치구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십오 자치구 공공자원 공유 활성화 인센티브 평가에서 마포구가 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시로부터 삼천삼백만 원의 인센티브 상금을 받게 돼 구 재정 확충에 기여했습니다. 이번 공유 활성화 사업 평가는 일곱 개 지표와 여덟 개 세부 지표 등 총 두 개 분야에 대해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절대평가로 실시해 최우수구는 따로 선정하지 않고 열다섯 개 자치구를 우수구로 선정했습니다. 이로써 작년 최우수구 선정에 이어 마포구는 우수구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으며 특히 지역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단계별 공유경제 교육을 지원하는 청소년 창조공유경제 연구단을 운영한 점이 호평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더불어 보육 관련 자원을 활용한 마동 나눔장터, 물품과 재능을 공유하는 삼계나루 공유센터가 관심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마포구는 공공시설 유휴공간 확대 및 공유에 대한 인식 확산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방침입니다.